네, 안녕하세요. 설비 전문업체 하수구 맥가이버라고 합니다. 저희는 그 하수구 막힘, 정화조 역류, 예, 싱크대 역류를 전문으로 처리하고 있는 업체인데요. 오늘은, 오늘 현장은 어, 배관 막힘으로 인해서 배관이 깨졌어요. 그래서 어, 저희 이제 좋은 리뷰가 있어서 안내해 드리고 싶었어요. 우리가 보통 이 부분이 고장 났는 데도 있고, 이 부분이 고장 났는 데도 있고, 이 부분이 고장 나서 교체하는 부분 있죠. 교체하는 부분에 보면 이게 녹이 많이 폈어요. 녹이. 녹이 피는 것을 산소로 달구고 토치로 달구고 힘들게 빼지 말고 어, 좋은 방법을 안내해 드리고 싶은데요. 가감으로 잘라서 버려버려요. 그냥. 이렇게 잘라서 이게 벌어졌잖아요. 그럼 깨서 버려버려요. 그리고 새 걸로 바꾸면 되거든요. 막 산소로 달구고 토치로 달구고 이렇게 힘들게 할 필요가 없어요. 예, 감사합니다. 하수구.